오늘은 저 <laughs> 죄송해요. 제가 원래 이렇게 처음 초대하는 사람들은 약간 좀, 좀 웃겨, 좀 뭔가 좀 웃겨.
어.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근데 아무튼 뭐 찍기 전에 저는 알다시피 저기 에너 자진어가 저기 팔십오 퍼센트라서 저기 썸네일 먼저 찍어야 되니까.
아, 어, 어, 이게. 어. 난 구십오 퍼센트야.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은 아, 예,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아, 우린 대관령 고추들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썸네일 먼저 찍어야 되니까 잠깐만 나오시고 그 아까 그 여자친구분 좀 잠깐 어그로용 어그로용 찍어야 되니까 이게 어그로용 썸네일이라서 아 이게 왜냐면 이게 여자가
응. 아. 어.
아, 썸네일 찍는 거예요, 지금?
예, 이게 여자가 안 나오면 안 봐.
음.
안 본다고 이게. 예?
아, 입술, 입술.
아, 아, 또 뭐 찍어야 돼 또.
아.
아, 저 씨. 아, 어그로 어그로성 이제 썸네일이니까 뭘 좀 이렇게 가르치듯이, 어?
그쵸?
뭐 이렇게 가르치듯이 해주면 돼요. 저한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라, 뭐 이렇게 해봐라, 뭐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어머, 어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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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뭐, 이렇게, 아닌 거 잠깐만, 이거 아닌데. 이 어그로성 썸네일 찍었으니까요. 이제 가셔도 되세요. <laughs> 이제 가셔도 되세요. 예, 여기 있을, 예, 왜냐면은 이게 이게 이런 two shot 나와버리면은 안 보거든 아무도. 예, 예, 아무도 안 봐.
아, 아.
예, 이제 가셔도 되세요. 아, 고마워요. 어그로성 썸네일 고마워요. 예. 우리 일 세대 저기 별창 트레이너 <laughs> 이러면 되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어, 본인이 먼저 이렇게 일창 별, 일 세대 별창이라고.
예, 별풍선은 사랑이죠. 예. <laughs> 별풍선은 무조건 사랑이지.
<laughs> 무조건 사랑이지.
아, 그거 하려고 하는 건데.
어, 그러니까 그걸로 하는 건데.
<laughs> 그러면.
어, 호주에 있을 때 나한테 그렇게 어, 저기 별풍을 쐈어.
어.
나한테 막, 막 오만 원 쏘고 칠만 원 쏘고 막 십만 원 쏘고 그때 막.
나중에 보니까 한 삼십몇만 원 썼더라고.
그러니까 아, 얼마나 더 고마운지.
아.
어?
내가 벌어갖고 여기다 갖다 쓰고 있어.
<laughs> 아무튼 오늘 저의 일일 일 보컬 트레이너인데 제가 항상 궁금한 게 있었어요.
어.
왜 보컬 트레이너들은 가수를 안 하고 보컬 트레이너를 할까?
왁구를 봐.
<laughs>
<laughs> 왁구를 보세요.
아, 네, 아까, 아까, 아, 아, 아까, 아까 본인도 가수는 할 수 있는데,
왁구를. 어. 어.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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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아, 그래서 그런가?
누가 봅니까? 아, 남자가 노래를 하면 여자가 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렇죠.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그래 누가 봐.
<laughs>
<laughs>
누가 노래 부르는 것 같은데.
아니, 뭐 학생들이랑 뭐 선생들이랑 뭐 이런 친구들이 다 노래하니까 여기서.
예. 한번 볼까 한번. 뭐 아까 뭐 아카펠라라고 그랬나요? 아카펠라라고?
아, 아카펠라 하는 친구들도 여기 와 있어 지금. 그래도 저래 보여도 아시아 일 위, 아시아 일 위.
아시아 일 위예요? 아까 그분도 아시아 일 위예요?
아시아 일 위. 어, 아시아 일 위. 되게 그렇게 안 생겼는데 원래 노래는 왁구라는 거 아니야. 야, 노래 왁구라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우리나라 좀 이게 있어줘야지. 근데 아, <laughs>
그러니까 보컬 트레이너 하고 있지. <laughs> 아니 지금 왁구가 좋아서 아이돌 하고 있겠지 뭐.
오, 노래는 왁구라는 게 아니다.
어. <laughs> 그렇죠.
오늘 딱 결정을 내리네. 어, 어, 그렇지.
방송은 왁구로 하는 건데 <laughs> 노래는 왁구로 하는 거 아니에요.
노래는 왁구라는 게 아니다.
예.
어.
어.
저도 그래서 오늘 여기 벽을 온 거예요. 왜냐?
왁구가 안 되니까.
왁구가 안 되니까.
<laughs> 아니 머리는 큰데 두성은 잘 나오겠네.
왁구가 안 되니까. 어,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러면 또 이왕 왔으니까 한 바퀴 둘러보고 어느 곳인지 한번 그러면 한번 둘러볼게요 한번.
어, 어. 그래.
아, 엄청 시끄럽네.
어.
아, 그러니까 여기가 공식적으로 이제 그 별창방.
그러니까. 별창방, 별창방.
<laughs> 별창방. 그래서 그런지 이게 조명이 아 기가 막혀요, 조명이요. 어, 신발도 이거 뭐 다 다 비싼 것만 입고 이거 어 내가 그러니까 거봐, 이러니까 내가 별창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뭐 별창 갖고 이거만 이것만 사는 거지 뭐. 어.
딴 게 아니라니까.
물건밖에 안 남아.
진짜 와, 뭐 없는 게 없어, 없는 게. 나가볼까 한번? 아, 보컬 스튜디오 장효진.
응. 존나 이게 백육십오 킬로그램 대.
<laughs> 아, 와.
지금 사십오 킬로그램 뺀 거예요.
아, 또 이게 또 약간 음악은 또 진지하시네요, 또.
아, 그 음악은 진지하게 해야지. 별창은 좀 재밌게 하더라도.
어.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 연습실들, 닭장.
닭장. <laughs> 아, 그 닭장이라 그래, 이거를?
아, 닭장, 닭장. 어쩔 수 없지 뭐.
아, 닭장이라 그러는구나.
어.
아, 어, 뭐 방이 엄청 많네.
어, 이쪽은 이제 선생님들 레슨실들.
어, 여기가.
어, 아직 이제 출근들을 안 해갖고 게을러 씨.
여기 닭, 그럼, 그럼 여기, 여기 닭장이네, 그러면.
어, 여기도 닭장.
여기 이제 혼자 개인적으로 연습, 연습하는 공간이고, 이제 여기 선생님이랑 같이 하는 공간이고.
어, 개인 연습실. 시간과 정신의 방이지.
어, 아, 누가 노래 부르는데요. 아, 엄청 진지하네.
어, 진지한 척 하는 거야, 다. <laughs> 저러고 노래 잘해야지.
어, 아, 진짜 닭장이네.
<laughs>
이분들은 이제 어떻게?
동네 아저씨들 같긴 한데 여기 그래도 아시아 넘버원 아카펠라 팀 엑시트라고 인사 좀 해주세요.
예. 아, 아시아 넘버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조님 팬이어가지고 저희가 오셨으니까 노래 한 곡 그러면 잠깐 짧게 한번.
예. 아, 그래요? 아, 뭘 또 그런 걸 또. 아, 안 그래도 되는데. 아, 그럼 뭐, 예, 그건 뭐.
One, two.
아카펠라 처음 들어보자 이렇게 가는 거야.
예.
어.
어, 되게 잘하는데.
어, 근데 자진어들은 이거 안 보잖아.
안 볼 텐데?
<laughs> 그만하세요. 자진어들은 이거 안 봐.
안 봐. 네, 이게 되게 잘하시거든요? 내가 진짜 깜짝 놀랐는데, 좀 더 끊고 싶어도, 이게 우리 자진아들은 이런 거 안 봐요. 안 봐, 안 봐. 미안해요. 근데 진짜 괜찮네.
아니 근데 다 보잖아 어차피.
어, 근데 진짜 괜찮네, 근데. 아, 진짜 괜찮다. 아, 진짜 더 하고 싶은데.
아 이거 이거 이건 진짜 마음에서 나오고 어, 내가
아, 진짜, 와, 진짜 잘하거든요?
어.
근데 우리 자진아들은 안 봐. 죄송해요. 그러지 말고 그냥 아까 그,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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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 여자친구 오세요, 여자친구분.
아, 아, 아.
여기 있어요. 아, 저기, 씨.
저기요.
그렇지. 이걸, 이걸, 이걸 봐. 이걸 본다고, 이거를. 이, 이거를 보지.
아, 아,
아, 죄송해요. 제가 뭐 아시아 원인 건 알겠는데. 저기, 우리 자주라들은 안 봐요. 아, 죄송해요, 진짜. 정말 죄송해요. 아, 뭐야. 아, 오늘 춤출 줄 알았는데. 저, 그러면은 오늘 저 뭐 조회수 몇 나오면 춤출 거예요?
조회수 백만 원 나와야죠.
아, 내 거 절대 안 나와, 백만은.
아, 이, 이 친구 각 잡네.
아, 바쁘네.
<laughs> 자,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아, 저, 알겠어요. 아무튼 뭐, 현실적으로.
삼십만?
삼십만 나오면 춤춰준다? 삼십만? 아, 그것도 힘든데.
돌격해라, 자진어들.
아, 진짜 힘들다, 진짜. 아무튼 뭐, 저기, 아시아 일 위, 다 볼게요.
<laughs>
예.
아, 이렇게 끝? 네. <laughs> 죄송해요. 네, 또 뵐게요. 예, 네, 네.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노래를 배우는 시간이니까 노래를 배우기 전에 경력 한번 짧게.
응. 응.
예.
우리나라에 그 큰 기획사들이 있잖아요.
예.
뭐 에스엠, jyp, 와이지, 뭐 에프엔씨 이렇게 했는데 jyp 빼곤 제가 다 일단 트레이닝을 했었고.
예. jyp 빼고 다.
예.
아, 혀까지. 어?
제이와이피는 들어왔는데 깠어.
어. 아. <laughs> 그럼 제일 유명한 딱, 딱 말하면 아는 가수로는 그냥 아, 아, 안 돼, 안 되나요?
뭐 휘성 씨 했었고요. 그 다음에 뮤지컬 배우 정성화 씨.
아, 정성화 씨까지.
예. 이제 예전에 이제 비스트였는데 이제 하이라이트에 이제 요섭이랑 기광이나 아이콘.
어, 와, 뭐 다 하셨네. <laughs> 아이, 그럼 어떻게 뭐 저도 아이돌로 뭐 어떻게?
도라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그럼 아무래도 이제 노래인 만큼 어그로 끌린 노래로는 이제 아, 또 그래요 또.
음. 아, 일단 목소리가 좋더라고. 어.
아, 아,
아, 이건 뭐 좋은 건 저는 저 나 팩트 폭행하는 사람이라 아닌 건 아니라고 하는데, 아, 목소리는 더럽게 좋잖아요.
<laughs> 네.
아, 가끔가끔 이렇게 노래하는 거 들으면 소리가 좋더라고.
아, 또, 음, 어,
그래서 이 유튜브 치트키가 있거든요.
뭐요?
엠씨더맥스죠.
아, 엠씨더맥스가 유튜브 특기.
<laughs> 엠씨더맥스 박효신은 그냥 뭐 마르지 않는 샘물입니다. 예.
어, 그럼 뭐 엠씨더맥스 중에서도 저 항상 뭐 옛...
본인의 그 상황과 되게 잘 맞는 거 있잖아요. 잠시만안녕.
아, 오늘 그걸로 어, 오늘 오늘 그거 배우는 보는 거.
<laughs> 예, 잠시만안녕 어때요? 예, 그걸로.
아, 괜찮네.
예.
그럼 그걸 배워보는 걸로 해서 잠시만요로.
음. 네, 잠시만 안녕으로 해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뭐 또 뒤에 앉아 계실 거예요 또?
네.
아, 그럼 좋지.
아. <laughs> 유튜브각 잡네.
아, 왜? 아니, 아니, 아싸리 뭐 여기 앉아야겠지 그냥. 여기 앉아있죠 그냥 여기.
<laughs> 차라리 여기 앉아.
어, 여기 앉아있어. 이게 남. 아, 야.
<laughs> 아, 아, 썸네일 두 번째 거 나왔네.
아, 그런 거 좋아. 아, 그런 거 좋아. 아, 썸네일, 썸네일 이걸로 해야겠네. 괜찮네. 네.
<laughs> 불러봅시다. 어.
뭐, 뭐부터 하면 돼요, 여기서?
불러봐 행복을.
행복을 줄 수 없었어. 아, 안 되네요.
어, 잘만 하면 돼.
안 되네 오늘.
아, 좀 불러봐요. 어차피 가사가 본인 내용이라.
아, <laughs>
그래서 아, 행복을 줄 수 없어서 그런데 사랑했어요. 돈이 없으니까 행복을 줄 수가 없는 거지. 응원이?
노혼이지.
어.
노혼이지. 어, 감정 잡아야겠네 그럼.
<laughs> 어.
아, 이게 확실히 이게 그냥 무음으로 하니까 뭔가 좀 안 되네.
어. 음, 음.
이렇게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갖고.
근데 여러분 이 저작권 얘 돈 벌어야지.
음. 그렇지. 돈 벌어야지.
<laughs> 어.
원래 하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어. 이거를 무음을 하는 게 다 이유가 있다.
어.
왜?
음.
돈 때문에.
그치.
어? 돈 뺏기니까. 아씨.
그럼 여기부터 갈까요? 언젠가는 돌아갈게.
어. 언젠가는 돌아갈게.
사랑할 자격 갖춘 나 되어.
사랑할 자격 갖춘 나 되어 너의 곁으로 돌아갈게.
아, 이 성대는 고급이네. 행복을 줄 수 있을 때
행복을 줄 수 있을 때 아파도.
질러지. 아!
아, 안 되는데요?
<laughs> 일단은 목은 좋아.
예.
성대는 되게 이렇게 착 달라붙거든요. 이거 우리 방송에서 내가 찡찡이라 그래.
음.
성대가 이렇게 딱 달라붙어갖고 소리는 나오는데 성대만 달라붙어 있고 호흡을 하나도 없어.
그거 없어요.
어, 호흡이 하나도 없어요. 숨을 못 쉬고 살았구만.
어, 숨 못 쉬어.
<laughs> 어, 숨 한번 깊게 마셔봐봐요.
일만 하느라고.
뱉어봐요, 세게. 코로 말고 입으로 해봐, 임마. <laughs> 아유, 잘 뱉네. 내 방송 봤어?
아니요.
이렇게 하는데 우리 레슨할 때?
아, 그래요?
어, 잘하는데? 거기다가 노래 딱 붙이는 거야. 여기다가 어, 하!
하!
어, 그대로 쭉 밀어봐. 하나, 둘, 셋.
하! 하!
어, 시작. 하, 파도.
하! 하! 아! 파!
아니, 아니, 그건, 그건 신음소리고.
아!
하! 하, 파도.
아파도
어, 잘하네. 안녕까지 해. 그래야 끝내지.
안녕. 오늘은 그냥 일 절만 좀 하고요.
음. 음.
나머지 레슨은 그 오늘 또 별창답게 또 아프리카 아, 그러니까 수금 받으면서 수금 받으면서 한 거 제대로 올릴 테니까 어, 이제 그거 올릴 거는 이제 이쪽 가서 보면 되니까 오늘 그냥 일 절만.
그러니까 우리 또 우리 사실 우리 또 저 수금 받으면서 해야죠. <laughs> 어, 어, 그거는 이제 제대로 여러분이 또 보시면 돼요. 어. 음, 네,
어차피 이거 뭐 무반주에다가 좀 밍밍하니까 너, 너, 넣고 싶지 마요.
어, 음.
예.
밍밍하지 않게 부르는 건 사실 이제 본인의 능력인데 사실 이제 살짝 능력이 지금은 떨어지니까 제가 이제 그걸 만들어 주면 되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떨어지니까 예.
예.
예. 그렇게 하는 걸로.
가사가 제가 잠시만안녕을 고른 이유가 굉장히 이 조의 상황과 굉장히 맞기 때문에 어, no money no honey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 잘 맞아. 행복을 줄 수 없어. 어?
<laughs> 그런데 어, 네 곁에 감히 머무른 돈도 없는데 <laughs> 행복을 자세 똑바로 했마.
그런데 사랑을 했어. 크, 이건 나랑 맞잖아. <laughs> 행복을 어, 어, 여기
<laughs> 줄 수 없어서
줄 수 없었어.
그런데 사랑을 했어.
그런데 사랑을 했어.
어, 지금 보면은 여기서 소리 나오는 느낌이잖아.
예.
어, 손을 이렇게 해갖고 여기라고 생각해봐. 이제 여기가 목이라고 생각해봐. 목이 여기야 이제.
오.
어, 네 곁에.
네 곁에 감히 머무른 내 욕심을 용서치 마.
오, 잘하네. 감히. 그럼 목이 안 아프지. 어, 잘하네.
어, 이거 되네요, 이게 진짜?
어, 된다니까. 여기 확 재훈이가 없어졌잖아.
어, 되네? 원래 제가 항상 여기 몰렸거든요?
음.
아, 이게, 오, 신기하다.
이렇게. 어.
이게 배우면 되네, 진짜.
입금하세요, 여러분.
이거 <laughs>
<laughs> 방황이 많이 남았어.
방황이 많이 남았어.
음, 소리 내기 편하죠.
네.
그럼 나중에 그냥 하이로 바로 가보자. 너의 곁으로 돌아갈게.
너의 곁으로 돌아갈게.
음, 하고 여기서 확 내면 돼. 행복을 줄 수 있을 때.
행복을 줄 수 있을 때 아파도.
그렇지?
아, 네, 네.
이어서 하니까 그러지. 숨 쉬어야지.
아, 야, 숨 쉬는구나.
숨 좀 쉬어, 숨 좀. 다시. 아파도 말고 하파도. 여러분 하파도로 가는 게 좋아요. 그래야 공기 확 나오니까.
아, 그래? <clears throat> 어.
둘, 셋. 어, 한영.
아파도 안녕. <laughs> 잠시만
어, 그치. 그대로 가, 그대로.
안녕.
한영이라고 임마. <laughs> 어, 공기가 좀 나오요.
어, 어 신기하네요.
잘하네. 어, 아까보다 훨씬 낫네.
훨씬 낫네.
어. 아, 좋아요. 잘하네.
괜찮아요. 뭐 아무튼 풀 버전은 이쪽 채널 가서. 왜냐?
네.
이쪽 채널은 그런 거 신경 안 쓰거든.
어.
그냥 다 올려.
<laughs> 어.
반주건 뭐건 아무튼 다 올려.
우린 그냥 다 올려요. 어. 어.
아무튼 뭐 오늘 고맙고 구독, 추천, 알람 마세 마세 주치를 멈추지 마.
여러분 연습은 주치를 멈추지 마.
아 근데 이게 그냥 끝내기는 너무 아까운 것 같아. 아까 아카펠라가 그냥 한 번 더 그냥 완곡된 거 한번 부르고 끝내야겠어요.
이거 뭐 무슨 어벤져스도 아니고 저 엔딩 크레딧이 있네.
예, 예, 아, 예.
<laughs>
Exit. 와,
Isn't she lovely? Isn't she wonderful? Isn't she precious? Blessing one minute I never thought your love could be making one is she. Isn't she lovely? Made from love.
하모니카. 와, 저기 하모니카예요?
Isn't she lovely? Isn't she wonderful? Isn't she precious? Blessing one minute I never thought your love could be making one is she. Isn't she lovely? Made from love.
와, 진짜 이게 노래는 얼굴 나는 게 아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얼굴은 얼굴은 근육만 씁니다.
어, 그러니까.
얼굴은 근육만 쓰고 얼굴 아무
<laughs> 아, 훌륭하네요. 아, 다음에 뵐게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
빠이빠이.